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있으면 왠지 불편하고 신경이 쓰입니다. 모임이나 회식에도 참여하기가 싫습니다. 이러한 정도가 아주 심하거나 병적일 때는 점점 혼자 있는 시간만 추구하게 되고 대인관계가 힘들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를 회피성 성격장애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회피성 성격장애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자연스럽게 대인관계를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한 생각을 어떻게 하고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한 예측은 하지 말라고 합니다. 내가 스스로 내린 상대방에 대한 생각은 단지 나의 착각이었을 뿐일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주목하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고 스스로 자신감을 갖도록 합니다. 또 쉴 새 없이 바쁘게 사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should be complex에 빠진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항상 무엇인가를 해야만 한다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휴가 기간에도 쉼없이 업무에 집중한다거나 핸드폰이 울리기만 해도 업무 생각에 신경이 곤두서는 사람들입니다. 생산적이지 않다라는 일에는 자책하며 힘들어합니다. 아무리 아파도 자리에 눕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쉬어서는 안 된다라는 강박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이 너무 힘들어지고 강박관념은 점점 심해질 수 있으며 일 외에는 다른 것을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편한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에 해보지 않았던 것을 해보도록 시도하거나 꼭 잘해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는 편한 마음을 갖도록 합니다. 시간을 내어서 취미생활도 하고 비생산적이라고 평소 생각했던 일들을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잘해야 한다라는 부담감을 갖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편하게 쉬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도록 해서 점차 릴렉스한 상태가 되도록 시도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것은 내가 못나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을 갖도록 해서 힘든 나의 마음을 위로해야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상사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를 없는 사람 취급하는 상사가 있을 수 있겠지요. 상사가 의도적이든 또는 그렇지 않다고 해도 상대적으로 내가 느끼는 불편함이나 두려움 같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속수무책으로 침묵만 지키며 힘들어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전전긍긍 할 수만은 없습니다. 대부분 이러한 상사는 나르시시스트에 빠진 사람들이라고 하네요.
자신을 과신하는 것으로부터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신을 과시하는 상대를 대처하는 방법으로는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것을 찾으려고 나의 내부 요인에만 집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에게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삼자에게 평가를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객관적으로 문제를 들여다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야 라고 인정을 하고 나면 오히려 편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 상사의 마음을 내가 풀어줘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그의 문제는 그가 풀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감정을 살피고 어루만져 줍니다. 상대편에게 마음을 쓰느냐고 자기 자신에게는 소홀히 해왔기 때문입니다. 내 감정을 보살피는 것이 우선입니다. 친구나 동료들과 그 상사 욕을 실컷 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입니다. 회사에서는 상사지만 밖으로 나오면 그냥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중 하나일 뿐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편한 마음이 되도록 합니다. 직장에서 내 일만 하고 동료들과 소통하기에 마음을 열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업무는 능숙하게 처리하지만 대인관계에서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성장 과정 중에 부모님의 엄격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약한 소리를 하면 상대편에게 약점을 잡힌다. 변명하지 말아라. 뭐든지 제대로 하거라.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할 수 없는 성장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사람들과의 소통에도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감정에서 벗어나야 하겠지요? 내 진짜의 감정을 찾아보도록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기록으로 남기는 연습도 좋습니다. 친구나 동료들과 간단한 메시지 등을 전하면서 감정을 나눠보는 연습도 좋습니다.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표현해 보도록 하고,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도록 하여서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도록 합니다. 회사에서 일로 발생하는 화를 가족들에게 푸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나에게 향한 회사의 공격자와 내가 동일시되는, 그렇게 동일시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나타나는 것이라고 합니다. 식구들에게 화내고 짜증내고 하는 행동은 내가 미워하는 공격자의 행동을 따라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벗어나려면 우선 상대방을 올바르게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상대가 문제라고 인식하고 대처해야 합니다. 내가 식구들에게 하는 공격자의 태도는 하지 말아야 하며 내가 힘든 것처럼 가족들도 힘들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때로는 나를 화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라고 분노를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직장에서 분노가 발생하기를 반복하면 함께 일할 수 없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화는 상대로부터 침해를 받았을 때 일어납니다.
화가 나면 인내하면서 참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은 폭발하게 됩니다. 분노의 감정을 누르고 살 수는 없지만 폭발하는 행동엔 오롯이 내가 짊어져야 할 내 몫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럴 때 대처하는 방법으로는 우선 화가 났을 때 느꼈던 감정과 생각, 느끼는 감정까지 글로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도 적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화를 확인하고 상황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분노에 대한 감정을 내가 먼저 이해하고 다음으로 상대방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너의 이러한 행동이 나에게 이렇게 느껴져서 내가 화가 났어. 이렇게 분명한 내 감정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자신의 감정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감정은 내 마음에 있는 나입니다. 그러므로 밖으로 표출되기 전까지 잘 이해하고 다스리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매사 부정적이고 공격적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성격을 편집성 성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과 자주 부딪히며 불안을 조성하며 불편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러한 성격을 가진 사람 옆으로 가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런 성격은 모든 문제를 상대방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정당화하고자 하는 마음이 큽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에 있어서 일단 싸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은 이미 싸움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하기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편집성 성격은 통제력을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직장에는 친한 동료도 있습니다. 서로 돕기도 하고 서로 감정을 나누며 스트레스를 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좀 심하다 싶으면 은근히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둘 사이의 경계가 희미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관계가 지속되다 보면 상대방이 부담스러워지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지나친 도움이나 업무 처리를 요구했다면 내가 느끼는 감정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기 바랍니다. 어쩌면 상대방도 그러한 상황을 곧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전전긍긍 마음을 쓰면서도 상대 동료에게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하지 않는 것은 서로의 관계에 더욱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과한 것은 좋지 않습니다. 건강한 거리두기는 중요합니다. 적당한 거리두기를 지혜롭게 실천해서 더욱 건강한 사이가 되도록 합니다.